2020년 4월 21일 화요일 QT 생명의 삶 오늘의 본문 신명기 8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사람들은 태어나서 평생을 살면서 많은 길을 걷습니다. 꽃길을 걷다가 진탕길을 걷기도 하고 먼지 나는 길, 산길, 돌길, 수많은 종류의 길들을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걸어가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이 꽃길을 걸을 때가 제일 행복합니다. 내 삶에 늘 꽃길과 같은 평탄함, 늘 승승장구하는 일만 펼쳐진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러나 평생 꽃길만 걷고 싶은데도 우리 마음대로 우리 인생이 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우리는 평생 한 가지 길만 걸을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걸었던 수많은 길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메시지가 각각 있습니다. 꽃길은 꽃길대로, 돌길은 돌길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시절 그때 주시고자 하는 음성과 분명한 메시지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은 광야길입니다. 하루 이틀 걸어온 것도 아니고 40년 동안 걸었습니다. 출애굽 2세대들은 아직 광야 여정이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풀 한 포기, 물 한 모금을 발견하기 어려운 광야길을 40년째 걷고 있습니다. 출애굽 1세대들은 이집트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나일강을 눈으로 보았고 강물도 마셔보았고 비록 노예 신분이지만 이집트의 광야란 대지도 보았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출애굽 2세대들, 모세에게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태어나 보니 광야였습니다. 광야길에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태어나서 눈으로 보고 경험한 현 주소는 광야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이런 곳이 있다더라 하는 것을 들었을 뿐 그들의 인생은 오로지 광야 한가운데서 경험한 것뿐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주신 이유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 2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를 한마디로 말씀하면 겸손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 광야만큼 인간이 연약하고 무력한 곳은 없습니다. 광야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려주지 않으면 견딜 수 없습니다. 광야는 일교차가 심해서 저녁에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을 따뜻하게 데워주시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형상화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그들은 40년간 지냈습니다.
먹을 것이 있겠습니까? 농사 지을 수도 없고 옮겨 다녀야 하는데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지 않으면 굶어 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광야였습니다. 그래서 광야에서 인간은 하나님께 목을 메고 <clears throat> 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름기둥이 해를 가려 시원하게 해주지 않을까 염려하고, 불기둥이 우리 곁을 지켜주지 않을까 불안해하며 하늘에서 만나 메추라기를 주시지 않을까 봐 근심하며 기도했습니다. 바로 그것이 광야입니다. 그렇게 구할 수밖에 없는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를 이어 40년 동안 하나님께 매일같이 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겸손이 생활화되고 그 겸손이 몸에 익도록 40년이라는 시간을 광야에서 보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이 먼지 나는 길이나 진흙탕 길, 끝이 보이지 않는 척박한 광야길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겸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어려운 길을 걸어가면서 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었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으며 따라서 엎드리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은 만나를 내려주셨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매일같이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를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절대적으로 의존하는 것입니다. 만나를 자기 방식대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만나를 먹는 방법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해야 그 일용할 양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만나를 한 번에 이틀치 거두려 하면 만나는 썩었고 안식일을 앞두고는 갑절로 거두도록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평소 하루치씩 만나를 주셨을까요? 하루치 만나를 다 먹고 나서 잠자리에 들 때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과연 내일도 만나가 내려올까? 만나가 내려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염려와 근심이 그들에게 찾아오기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신실하신 하나님, 성실하신 하나님은 40년 동안 하루도 어김없이 먹을 것을 허락해 주시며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살펴주셨습니다. 40년 동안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그들을 튼튼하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물론 그들이 40년간 광야에 머물러야 했던 것이 하나님을 거역한 것에 대한 징계였지만 그 징계는 사랑에 근거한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그들이 명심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5절 6절에 말씀합니다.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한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아들인 이스라엘을 훈련시키는 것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며 그분을 경외해야 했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과거 인생의 척박한 길, 진흙탕과 같은 고난의 길을 걸을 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것을 기억하며 계속해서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모세는 이제 미래에 누리게 될 가나안 땅의 풍요로운 삶을 기대하라고 말합니다. 그곳은 아름다운 땅이고 어디에서든 물이 흐르고 곡식과 과일이 나는 풍요로운 곳입니다. 먹고 살기에 부족함이 없고 충분한 지하자원이 있기 때문에 광야와는 완전히 다른 풍족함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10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그 땅에 들어가면 모든 것에 만족해서 그 땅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라 말씀합니다. 이제 광야라는 겸손의 땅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옥토를 주십니다. 그 땅에서는 먹을 것이 모자라지 않고 부족한 것도 없고 자원도 풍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겸손하게 낮아지는 훈련과 믿음의 인내를 견딘 후에는 풍성한 복이 약속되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결국 우리가 광야 같은 힘든 상황 가운데 있든지 가나안 땅과 같은 풍요를 누리고 있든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 그분께 순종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신앙이 환경에 좌우되지 않고 온전히 신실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하든지 하나님의 백성이며 그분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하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우리 인간이 얼마나 나약하고 무력한 존재인지 느끼게 됩니다. 주님, 겸손히 주님을 바라보며 온전히 인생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그 신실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와 교제하시고 힘주시고 새 힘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복의 통로로 귀하게 사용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코로나19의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